명제의 증명 봅시다. 자, 일단 정의란 용어부터 볼게. <clears throat> 자, 정의라는 거는 용어의 뜻을 명확하게 정한 문장을 정의. 그냥 쉽게 말하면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뜻. 그리고 증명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가정과 이미 알려진 성질을 근거로 그 명제가 맞는 말이라는 거를 밝히는 과정이다. 자, 정리는 자, 맞는 말들 중에서 기본이 되는 것을 정리라고 한다. 자, 한번 예들을 볼게요. 이등변 삼각형. 자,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말하는 거죠. 그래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이거는 뜻, 정의가 되는 거고, 우리가 아는 성질들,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이거를 이제 이런 성질들을 우리는 정리라고 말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명제를 증명하는 방법. 자, 증명 방법에 대해서 볼 건데, 즉 맞는 말이라고 사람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직접 하기 힘들 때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증명해 줄 수가 있다. 뭐냐면 첫 번째, 대우를 이용한 증명. 대우를 이용한 증명. 왜 우리 원래 명제랑 대우랑 참 거짓이 같은 거죠? 명제랑 대우 명제랑은 참 거짓이 똑같으니까 내가 명제가 맞는 말이란 걸 보기가 힘들어. 그러면 이 대우 명제가 같다라는 걸 보이면, 대우 명제가 참이라는 걸 보이면 자동으로 명제도 참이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귀류법이라는 거. 자, 귀류법이라는 건 뭐냐면 결론을 부정해서 틀린 말이 나온다. 그러면 자동으로 원래 결론이 성립한다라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1은 자연수 2다. 자, 요거 참인 명제죠. 요거 참인 맞는 말이지. 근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증명하라고 하면은, 자, 귀류법이라는 거 뭐냐면 1이 자연수가 아니라고 하자.
즉 원래 나는 자연수를 보이고 싶은데 일단 자연수가 아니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야기를 샬라샬라 했는데 여기서 이제 거짓말이 나왔어. 거짓말이 됐어. 잘못됐다는 거죠. 모순. 잘못됐다는 거야. 잘못됐으면은 자연수가 아니라고 했는데 잘못됐으니까 맞는 말이 되려면은 자연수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귀류법이라는 건 가정을, 아니, 가정이 아니라 결론을 부정, 결론을 반대로 해서 이야기를 해봤더니 아, 틀리더라. 그렇게 나오는 게 귀류법입니다. 자, 한번 증명 한번 볼게요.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n제곱이 짝수면, 자, n제곱이 짝수이면 여기까지가 가정이고요. N은 짝수이다. 결론이죠. 그래서 대우를 이용해서 보이라 그랬으니까 대우 명제는, 대우는 뭐야? 가정과 결론 자리 바꾸고 부정까지 하는 거죠. 반대까지 하는 거지. 그래서 n이 홀수이면 이게 자리 바꾸고 부정까지 한 거고 n제곱도 홀수이다. 자리 바꾸고 부정까지 한 거. 여기까지 이해되겠지? 그래서 요거가 이제 참이라는 걸 보이자. 자, 그럼 증명 한번 해봅시다. 자, n이 홀수이므로 n은 2k 플러스 1, k는 0, 1, 2, 3, 2라고 할 수 있다. 자, 왜 홀수인 n이니까 1, 3, 5, 7, 9 이런 애들을 말해야 되는 건데 1, 3, 5, 7, 9를 표현하려면 요렇게 써야 된다는 거 될까요? K가 0이면 1, k가 1이면 3, k가 2면은 5, k가 3이면 7. 요렇게 홀수를 나타내는 표현 방법 요거 잘 기억을 합시다. 자, 그럼 이제 n제곱이 홀수가 됐는지 봐야 돼. 그러면 2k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n이 2k 플러스 1이니까. 그래서 전개해 주면은 4k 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자, 이 녀석은 4로 묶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될 건데 요 앞에 있는 녀석, 이 녀석이 짝수죠. 왜? K제곱 플러스 k가 뭔진 모르겠지만 앞에 4랑 곱했잖아. 그치? 앞에 4랑 곱했으니까 짝수일 거고, 근데 거기다 플러스 1이 됐어. 그러면 홀수이다. 아, 그래서 우리는 n이 홀수라면 n제곱도 홀수라는 걸 알아낸 거네. 그래서 대우 명제가 참이니까 원래 명제도 참이 된다 라고 이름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번엔 귀류법을 이용한 증명 한번 볼게요. 자, 귀류법은 아까 거짓말이라고 하고 가자. 자, 만약에 루트 2가 무리수다 라는 걸 보이라는 거니까 시작을 어떻게 하냐면 루트 2가 무리수가 아니라고 하자. 무리수가 아니다. 즉 유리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루트 2가 유리수라고 하자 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냐? 루트 2라는 게 유리수니까 p분의 q, p와 q는 서로소, 요런 식으로 이제 표현해 줄 수가 있겠죠. 유리수는 분수 형태로 항상 나타낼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 <clears throat> 저 식을 풀어주면은 2p제곱은 q제곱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오케이? 양변에 p 곱하고 제곱까지 해줄게요. 이해됐지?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 q제곱이라는 게 2 곱하기 어쩌고잖아. 즉 q제곱은 2 곱하기 어떤 꼴이니까 짝수이다. Q제곱은 짝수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Q제곱은 짝수라고 할 수 있겠어. 그쵸? 그러면 Q도 자, 제곱해서 짝수니까 Q도 짝수여야 돼요. 제곱해서 짝수가 되려면은 당연히 원래 것도 짝수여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Q를 2K라고 표현 한번 해볼게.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은 우리 요걸 다시 여기 식에다 이용을 해주면 2p제곱은 4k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럼 p제곱은 2k제곱. 그럼 여기서 알 수 있으시 p제곱은 짝수가 되겠네. 지금 위의 상황이랑 똑같은 상황이지. 그러면 당연히 p도 짝수 이렇게 되는데, 자, 이러면 모순 잘못됐다란 말이야. 왜 잘못됐어? 우리 첫 줄에서 두 번째 줄에서 PQ가 서로소라고 했는데 Q도 짝수, P도 짝수면 서로소가 아니잖아. 그래서 서로소는 모순이니까 따라서 루트 2가 무리수이다. 루트 2가 유리수라고 시작을 했는데 잘못된 답이 나왔잖아. 잘못된 과정이 나왔잖아. 모순이 나왔으니까 아, 유리수라고 하면 안 되구나. 그러면 무리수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이는 게 귀류법이 되겠습니다.